안녕하세요. 이강술 팀장입니다. 대표적인 상용 차량인 스타리아 차량 중 화물 차량으로 분류되는 카고 삼 인승, 오 인승 차량의 장단점 안내입니다. 현대 스타리아 카고는 기존 스타렉스의 후속 모델로 미래지향적인 디자인과 뛰어난 공간 활용성을 앞세워 상용차 시장에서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스타리아 카고의 장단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장점, 압도적인 적재 공간과 공간 활용성. 넓고 높은 적재함, 스타리아 카고의 가장 큰 강점입니다. 삼 인승 모델은 이천오백 밀리미터, 오 인승 모델은 천칠백 밀리미터의 넓은 적재 공간을 제공하며 높은 전고 덕분에 부피가 큰 짐도 여유롭게 실을 수 있습니다. 적재 편의성, 적재함 바닥이 낮아 짐을 싣고 내리기 편리하며 양방향으로 열리는 tailgate, twin swing door를 선택하면 좁은 공간에서도 짐을 쉽게 꺼낼 수 있습니다. 세련된 디자인, 미래지향적인 외관, 유니버스에서 영감을 받은 단일한 실루엣과 수평으로 이루어진 디알엘이 독특하고 세련된 인상을 줍니다. 고급스러운 실내, 카고 모델이지만 스타리아 라운지 모델과 유사한 수준의 고급스럽고 깔끔한 실내 디자인을 채택했습니다. 십 점 이오 인치 내비게이션, full 디지털 클러스터 등 첨단 편의사항도 선택 가능합니다. 승용차 수준의 편의성 및 안전성, 다양한 첨단 기능, smart cruise control, 차로 유지 보조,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surround view 모니터 등 다양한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을 선택할 수 있어 운전 편의성과 안전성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쾌적한 운전 환경, 전자식 parking brake, auto hold, 통풍 열선 시트 등 승용차에서나 볼 수 있는 편의 기능이 적용되어 운전 피로도를 줄여줍니다. 엔진 라인업의 종류, 스마트 스트림 삼 점 오 리터 엘피아이 엔진, 삼 점 오 리터 스마트 스트림 엘피아이 엔진은 최고 출력 이백사십 마력, 최대 토크 삼십이 점 영 토크의 강력한 성능을 발휘하여 무거운 짐을 싣고도 충분한 힘을 냅니다. 스마트 스트림 지원 일 점 육 터보 하이브리드, 일 점 육 터보 하이브리드 엔진은 백팔십 마력, 이십칠 점 영 토크의 엔진 출력에 전기 모터 출력 오십사 킬로와트, 모터 최대 토크 삼백사 뉴턴미터가 더해져 합산 출력 이백사십오 마력을 발휘합니다. 복합연비 십삼 점 영 킬로미터 퍼 리터를 발휘하여 우수한 연비를 보입니다. 삼 점 오 엘피아이 엔진 장착 차량은 복합연비는 칠 점 영 킬로미터 퍼 리터입니다.
효율적인 연비, 하이브리드 복합 연비가 리터당 십삼 점 영 킬로미터 퍼 리터로 기존 모델 대비 향상되어 경제성을 확-, 확보하였습니다. 단점, 가격 부담이 높아졌습니다. 하이브리드 모델 한정. 좁은 운전석 시야각, 운전석 창문, 사이드 미러가 창문과 분리된 디자인으로 인해 측면 시야각이 다소 좁게 느껴질 수 있다는 의견이 있습니다. 넓은 대시보드, 넓고 긴 대시보드 때문에 차량의 전면 끝이 잘 보이지 않아 초보 운전자는 적응 기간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오픈형 수납 공간의 부재, 다소 부족한 수납 공간, 운전석 주변에 간단한 서류나 물건을 둘 수 있는 오픈형 수납 공간이 기존 스타렉스보다 적어 아쉽다는 평가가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스타리아 카고는 세련된 디자인과 승용차의 편의성을 갖춘 압도적인 공간의 화물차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적당한 가격으로 뛰어난 상품성으로 많은 인기를 끌고 있으며 특히 도심물류나 근거리 배송 등 실용적인 목적으로 사용하는 사업자들에게 매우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사업자 차량 구매 시 부가세 환급이 가능하고 이용자 명의 리스 진행 시 부가세 환급과 매월 리스 비용 경비 처리까지 가능하여 사업자 절세 방법으로 최대로 유리한 구매 방법입니다. 이외에 운용 리스 방법으로도 구매 가능합니다. 차량 구매 시 최저금리 삼 점 육 퍼센트부터 진행 가능하고 업무용 차량으로 분류되어 무제한 금액의 경비 처리가 가능합니다. 스타리아 카고 차량의 연간 자동차세 이만 팔천오백 원으로 매우 저렴하고 백십 킬로미터 속도 제한이 없어 특히 유리합니다. 사업자의 업무용으로, 사업자의 자가용으로 널리 이용되고 있습니다. 자동차 금융 전문 업체인 저 이 팀장은 저금리 할부, 이용자 명의 리스, 운용 리스의 비교 견적과 저렴한 진행으로 최적의 구매 조건으로 진행해 드립니다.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문의 주세요. 고맙습니다.